비트코인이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대 93,000달러 선까지 돌파한 후 반락하며 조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아직까지도 여전히 상승 동력이 남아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너무 과열되어 있고 당분간은 조정 기간이 있을 수도 있기에 조심해야 한다는 당부도 잊지 않는데요. 지금 모두가 비트코인 사야 하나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이 돈을 벌려면 조금 더 현명해져야겠죠. 남들과 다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상승 이유 정리. 비트코인은 현재 은을 제치고 세계 8대 자산에도 이름을 올리고 있을 만큼 가치가 어마어마해졌고 규모도 커졌습니다. 그 상승 원동력은 다양하지만 사실상 지금 랠리의 주역은 바로 세계 경제의 중심 미국에서 비트코인 규제 완화를 위한 움직임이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가상화폐에 관련된 규제 완화의 움직임이 시작되었고 심지어 비트코인에 엄청난 지지를 보내는 일론 머스크 역시 차기 행정부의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지명되어 그 기대를 가속화했는데요. 만약 트럼프 대통령의 말대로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삼는다면 50만 달러까지도 가격이 치솟을 수 있어 준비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투자하셨나요? 하지만 중요한 건 비트코인 과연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 고점에 물리지는 않을까 걱정되는 분들이 많으시리란 겁니다. 항상 이렇게 고점을 보여주고는 지옥도 보여주는 자산이기에 모두가 그 공포에 쉽사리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희소식이 있다면 주요 코인의 경우 ETF도 승인이 된 만큼 이제 비교적 예전보다는 안정적인 인프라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시다면 새로운 방법이 있으니 바로 선물 투자입니다. 비트코인 선물 투자, 인기 코인 선물 투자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으며 일반 현물 투자가 아닌 ETF에도 순자금 유입이 연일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조정장이라는 위험 요소를 그나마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물 투자는 상승해야 돈을 벌지만 선물 투자의 경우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그 차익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물 투자로 비트코인을 사두고 선물 투자로는 하락에 베팅한다면 비트코인이 어느 방향으로 가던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헤징 투자, 안전한 코인 선물 투자, 컬처 캐피탈에서 이렇게만 들으시니 감을 잡기 어려우시죠? 도대체 선물 투자가 뭐길래 코인 가격이 내려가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우선 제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선물 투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더불어 어떻게 시작하는 것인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컬처 캐피탈 해외 거래소 서비스는 글로벌한 브랜드로 이번에는 베트남에서 새로운 서비스 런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곳곳에서 투자자분들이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며 다양한 대외 활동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두가 선택하는 해외 선물거래소 컬처 캐피탈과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컬처 캐피탈에서 첫 가입 시 무료로 달러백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달러백 이벤트 받고 시작해보세요. 010-2038-2479 김팀장.